경상북도와 경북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12월 1일 도청 앞마당에서 희망 2024 나눔 캠페인의 시작을 알리는 출범식과 사랑의 온도탑 제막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출범식에는 김학홍 행정부지사, 배한철 경북도의회 의장, 임종식 경북도 교육감, 전우원 경북사회복지 공동모금회장, 황병우 DGB 대구은행장, 임도건 농협은행 경북본부장, 이진복 도 사랑의 열매 나눔봉사단장 등 내빈 50여 명이 참석해 캠페인 출범 선포, 희망 메시지 전달, 2023년 배분금 전달식, 첫 기부, 사랑의 온도탑 제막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첫 기부에는 경북농협, DGB 금융그룹, 경북개발공사 등 지역 기관들이 동참했고 개인으로는 이진복 도단장 및 경상북도 어린이집 연합회 아동들이 캠페인에 참여해 첫 기부를 했습니다. 희망 2024 나눔 캠페인은 기부로 나를 가치 있게, 기부로 경북을 가치 있게라는 슬로건으로 이달 1일부터 내년 1월 31일까지 62일간 모금액 164억 6천만 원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또한 나눔 목표액의 1%에 해당하는 1억 6,460만 원이 모일 때마다 도청 앞마당에 설치된 사랑의 온도탑의 행복 온도가 1도씩 올라가 목표액에 도달하면 100도를 달성하게 됩니다. 지난해 희망 2023 나눔 캠페인에서는 175억여 원을 모금해 목표액 152억 대비 115%를 초과 달성한 바 있습니다. 특히 경북은 서울, 경기, 충남에 이어 전국 네 번째로 모금액이 높은 지역으로 매년 연말 나눔 캠페인 모금액이 목표액 대비 100% 이상을 달성하고 있습니다.